저는 귀염둥이 무세헌입니다. 오늘은 레고 친구들이 뭐가 있을까요? 근데 새로운 친구가 왔대요. 그 친구를 만나보려고 했는데 어떤 게임에서 나온대요. 그럼 다 같이 고고 슈! 아, 나 진짜 야구할 거대 꿀꿀! 왜, 꿀꿀 꿀꿀! 아, 넌 또 누구냐? 난 메카니카다. 왜? 윙? 따다. 내 정, 내 불촉에 맞아볼래? 휘, 휘. 음. 아! 깨꾸닥. 어. 아하, 그러니까 내가 최강이라는 거지. 그럼 안녕. 이상하게 하네. 휘. 펑장 깨꾸닥. 꿀꿀 꿀. 어? 야! 마음 빰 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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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! 응, 응. 난 이 돼지는 내 라면에 야, 너 공격하지 마라. 티. 넌 또 누구세요? 나 세다. 뭐가 세 세? 라고 배틀해보니 땡팍 윙 윙. 야, 티 바이올렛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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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 아, 깨꾸닥. 아, 틱틱틱틱틱틱틱틱. 틱틱틱틱틱틱 틱틱틱틱틱틱틱 틱틱틱틱틱틱틱. 아, 아, 얘네들. 우리 친구 괴롭힌 녀석들이다. 넌 또 누구냐? 난 똥맨. 한번 싸워보자는 거지. 어, 물 시작. 뽕. 어, 퍽. 아무래도 약한도 했어. 깨꾸닥. 그럼 다음 화에 레고 친구들 이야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!